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제17장 오늘은 21절부터 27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21절부터 사도행전 17장 21절부터 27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엄사의 정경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되시니 손으로 지은 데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그의 모든 족속을 한 성으로 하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기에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자, 여러분 지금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아덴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세상적인 철학과 학문과 많은 사람의 논쟁을 벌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 또 아주 유명한 대학도 거기에 존재합니다. 지금 바울이 이런저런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부활을 하는 것을 증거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야, 너 지금 하는 말이 대체 무엇이냐, 좀 더 듣기를 원한다 하고 그를 데리고 아레오바고라는 곳을 갑니다. 이거는 뭐 전쟁의 신, 뭐 번개신 이런 거지만 그러나 이 아레오바고라는 것은 하나의 광장입니다. 광장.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얘기하고 저런 얘기하고 그런 광장에 사람들이 모였는데 거기서 모여서 주로 사람들이 하는 일은 서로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는 말들을 듣고 하는 이런 논쟁의 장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바울이 왔습니다. 자, 본문의 본문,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와서 얘기하고 저 사람도 이야기하고 또 이 사람의 의견을 좀 들을 만하다 그러면 그쪽 가서 또 이야기를 듣고 또 다른 사람 뭐 이런 얘기는 그런 것 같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새로운 얘기하면 또 가서 새로운 얘기를 듣고 또 논쟁하고 또 물어보고 이런 광장, 논쟁의 광장인 것입니다. 자, 거기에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 바울이 참 이 지혜로움이 이겁니다. 사람의 환경을 파악하고 분위기를 파악하고 저들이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바울이 딱 파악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혜로운 사람들은요, 이렇게 쓱 가면은 그 상황이 지금 분위기가 어떤 상황인지, 내가 이 분위기에 끼어들 수 있는지, 아니면 이 분위기를 내가 바꿀 수 있는지, 아니면 나에게 주어진 어떤 지혜로움을 가지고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지, 이런 거 분별하죠. 모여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논쟁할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들이 하나님을 부정하는 이야기라면 하나님을 긍정하는 말로 바꾸는 지혜가 필요하고, 또 다투는 자기면은 그것을 화해시키는 지혜로움이 필요하고, 그죠? 사람들이 이것저것 이해하지 못할 때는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을 잘 리더하는 게 여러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든 그런 분들이 계시면 항상 모든 것이 술술술 잘 풀려가고 다투지 않습니다. 항상 좋게 표현하고 좋은 것을 바라보고 또 항상 잘 되게끔 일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것들은 좀 이렇게 막고, 그죠? 좀 이렇게 절제하게 하는 게 여러분 필요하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자, 보세요. 또 23절에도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 하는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 아레오바고뿐만 아니라 이 주위를 쭉 둘러보고 여러 신상들이 많이 있는데 그 신상들 중에 그래도 누가 새겼는지 모르지만, 야, 우리가 아는 신도 있지만 우리가 모르는 신도 있을 거다 하면서 새겨놓은 신상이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걸 새겨놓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를 딱 잡는 겁니다. 아, 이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와 부활을 얘기할 수 있을까? 근데 많은 신상들이 있으니까 그 신상들을 갖고 예수와 부활을 얘기할 수 없는데 거기에 딱 할 수 있는 요건이 뭐예요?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들이 새겨놓은 단상을 보고 바로 바울이 캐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때를 어떤지 못던지 증거하는 거지만 지혜롭게 증거하는 게 여러분 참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이 옛날에는 무조건 보냄을 받았습니다. 무조건 보냄을 받다 보니까 선교사들이 아무것도 준비 않고 그냥 복음 하나만 들고 선교지에 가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왜요? 하루는 빠르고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은 너무 자주 오는데 복음 전하는 것은 너무 늦잖아요. 그러니까 이 먹고 입고 마시는 문제가 굉장히 선교사들에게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했던 게 뭐냐면은 그러면 우리가 보내자. 그래서 물질을 막 보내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고 선교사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기능공들이 갑니다. 컴퓨터를 배워서 선교지에 가서 컴퓨터를 가르쳐 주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또 기술자가 갑니다. 뭐 어떤 데는 자전거 기술자, 자전거 고치는 기술자. 그래서 자전거 고치는 기술 가가지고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니는 좀 이게 후진국. 근데 가서 자전거 고쳐주면서 그리고 그들과 대화를 하면서 예수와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지금은 그냥 무턱대고 여러분 선교지에 가지 않습니다. 선교지에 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거기 가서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생활을 하면서 복음을 전할까라고 하는 그런 이제 테마, 자기의 기능을 가지고 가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미국 같은 경우는 plumbing 기술자다. 그러면 plumbing 기술자가 거기 가가지고 기계 고쳐주고 또 plumbing 가르쳐주고 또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바울도 자기 뭐 텐트 만드는 직업이 있지만 그러나 이런 신상이 많은 곳에서 바울이 딱 캐치한 것은 아, 예수와 부활을 어떻게 전할까 하는 것에 여러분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것을 딱 캐치해서 야, 너희 내가 많은 신들인데 너희 중에 그런 신도 있더라. 알지 못하는 신. 내가 그것에 관해서 너희한테 한번 얘기를 하겠다. 그러니까 들어봐라. 그리고 이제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 한 몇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뭘 얘기하냐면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고 사람으로 만들어진 것은 신이 아니라는 것부터 여러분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파괴적인 연설입니다. 왜? 그들은 지금까지 뭘 말했어요? 보이는 신을 말했고 사람이 만든 신을 말했고 사람들이 창조한 신을 얘기했어요. 자기들이 이름 지어놓고 그거 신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나 신은 사람이 지을 수도 없고 사람이 이름을 먹일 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부터, 신의 존재부터 여러분 새롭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겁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일단 하나님의 존재, 근데 그 존재가 손으로 지은 전에 또는 손으로 만든, 사람이 만든 것에 존재하는 것은 신이 아니라고 여러분 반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연설 처음부터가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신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벌써 처음부터. 그러니 여러분 그들이 이런 신 저런 신 뭐 가서 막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바울 이야기를 딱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기는 한데 뭔가 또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왜? 그들은 지금까지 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만든 신을 이야기한 거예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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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이런 상황 벌어지면 이건 무슨 신? 아, 뭐 우주 만물의 비를 다스리는 무슨 신? 자기들이 만들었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벌써부터 차원이 다르잖아요. 하나님을 모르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말과 하나님을 알고 이야기하는 바울의 말과는 너무나 간격이 커. 여러분, 우리는 손으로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신 하나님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믿고 우리가 나아. 그래서 믿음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이건 달라야 돼요. 그냥 세상적으로 믿는 샤머니즘적인 그런 신적인 그런 그냥 종교심만 가지고 있는 마음이 아니고, 우리는 종교심이기 전에 인격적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잖아요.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여러분 굉장히 큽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으면 드리겠지만, 여러분 인격적이라는 것은 존재성이고 영원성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론적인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인격적이라는 말을 쓰는 거지, 그냥 아무 신이나 놓고 인격적이라는 말을 쓸 수 여러분 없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런 하나님을 내가 만난다면, 그런 하나님께 내가 기도한다면, 그럼 나도 인격적이 돼야죠. 나도 그 하나님을 닮아가야지. 뭐 좀 대화를 하지 않겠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잘 모른 채, 잘 모르고 잘 깨달지도 못하고 개념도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믿고 나간다는 것은 조금 여러분 조금 어필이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믿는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조금씩 정확하게 개념적으로 여러분들이 저는 알아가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개념적으로 알아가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구분 지을 수 있어요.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 막연하게 나를 도우시는 분, 여러분 이렇게 믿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가 막연하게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냥 막연하게 해주실 거야, 이게 아니고, 여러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한국말의 속담 있잖아요. 우리가 믿음을 심고 기도를 심고 우리의 행위를 심고 삶을 심으면 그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삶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열매가 맺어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 아무것도 없이 내가 뭔가 도움을 바라는 것은 그건 썸생 농입니다, 여러분. 왜요? 그분은 인격적인 하나님. 너는 나한테 뭐 했어? 이렇게 만약에 하나님 물으신다면 우리가 뭘로 대답할 수 있어요? 그래도 예수님, 제가 예수님 믿습니다. 그래, 네가 날 믿는다는데 뭘 믿었냐고. 뭘 통해서 네가 날 믿었냐고. 그러면 제가 기도했습니다. 언제? 뭐 어느 때? 제가 금식했습니다. 왜? 여러분, 그럼 만약에 주님이 나한테 질문하시면 내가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막연하게 금식하고 그냥 막연하게 예배드리고 막연하게 기도하고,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정확하게 기도하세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정확하게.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면 이루어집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또 하나님이 아, 너는 그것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delay 되는 거겠죠. 여러분 delay 되는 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 내 삶을 delay 시킬 건지 아니면 빨리빨리 이루면서 이걸 이루어갈 것인지. 저는 그런 걸 보는 게 너무 재밌어. 그런 것을 느끼는 게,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게 저는 너무 재밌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움직이는 늘 촉각이 곤두서 있어요. 저는. 내가 기도하고 오늘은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실까? 내가 지금 기도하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지? 우리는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하나님 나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도 또 기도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평생 기도의 내용이 비슷해. 그렇게 크게 다르지도 않아. 그 맨날 똑같은 말 반복하는 것 같아. 왜? 내일 일을 모르니까. 근데 내일 일을 모르니까 우리가 또 뭐가 와요? 실망도 오고 두려움도 오고 어떨 때는 걱정 것이 밀려오면 막 한없이 밀려오면 저도 막 안절부절해요. 아, 이거 어떡하지? 시간은 없는데. 그렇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아, 여기까지는 내가 기다려봐야겠다. 요때 하나님이 어떻게 결정을 내리시는지에 따라서 내가 결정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지금 제가 이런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하면은 너무 재미있을 것 같지만 그냥 일단 뒤로 밀어놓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자 이렇게 느껴. 누군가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면은 그걸 결정하기 전에 잠깐만 주일 지나고 나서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하나님 또 뭔가 이루시려고 하는 어떤 느낌이 딱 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기다려. 내 마음은 급하지만 기다려. 이런 그런 거예요. 지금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단이 딱 있으니까 바울은 그걸 딱 잡아서 예수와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이시고 천지의 주재이시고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는 분이 아니다. 그런 건 뭐예요? 너희가 이야기하고 있는 저 단당들의 저 신은 저건 신이 아니다라고 딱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이게 획기적인 거 아니에요. 지금 그들에게는 충격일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두 번째 뭘 했냐면 또 무엇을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보세요. 사람이 뭐 드려서 아유 신이니까 아우 좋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빛을 내려줘서 감사합니다. 이 예물 받으세요 하고 사람의 손으로 드려지는 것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사람이 어느 땐 드리고 어느 땐 안 드리고 이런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야 오늘은 무슨 절기니까 오늘 가서 우리가 예물 드리고 뭐 제사 드리자 해서 그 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주관자라는 거지. 이미 모든 것을 너에게 주셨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또 만물의 섬김을 하나님 앞에 이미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섬김을 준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너희가 섬김으로 해서 신이 되는 게 아니고 그러기 전에 이미 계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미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었다. 그리고 생명을 주신 자다. 호흡을 주신 자다. 그런 이 말을 듣는 지금 아레오바고에 있는 아덴 사람들은 여러분 기절초풍할 노릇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라고? 내 생명이 지금 그분으로부터 왔다고? 이거는 들어보지도 못한 이야기인 거예요. 자기들의 논쟁에서 나와보지도 않은 논쟁입니다. 이론입니다. 그런 여러분 그들의 귀가 그들의 마음이 열리지 않을 수 없죠. 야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는 적어도 이제는 우리의 삶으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님을 닮아감으로 해서 주님이 어떤 삶의 모습을 원하시는지, 우리 수요일날 저녁에 말씀드렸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우리의 삶으로 내가 증거해야 돼요.
이제는 그 방법밖에는 없어요. 이제는 말로 선포하는 것들은 이미 다 세상의 이론이 잠식해버리고 말았다고. 세상의 이론이 너무 크니까 말로 선포하는 것은 이제 별로 의미가 없어요. 내 삶으로 그 말씀이 진짜인 것을 증거하지 않으면 이제는 누구도 잘 믿지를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의 삶이, 저의 삶이 얼마나 중요하냐고. 당신들의 생명을 주신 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한 혈통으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 또한 이들은 또 듣도 보지도 못한 말이에요. 저 사람이 나와 다른데 어떻게 저 사람이 나와 한 혈통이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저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이론, 세상적인 문화, 관계성을 여러분 다 깨트리는 거야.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존재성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류 한 혈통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사람을 흩어지게 하시고 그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거주지, 당신들이 사는 것, 우리가 사는 것, 이런 이 한계를 정하셔서 인생으로 하여금 살게 하셨다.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 신의 너희는 백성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나는 이 신을 내가 섬기고 이 신이 나의 힘이고 내가 이 신으로부터 뭐 어쩌고저쩌고 막 떠드는 이런 모든 세상적 이론이 그냥 한 방에 다 날리는 거예요. 우리는 다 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laughs> 여러분, 그러니 이 아덴에 있는 적어도 조금 생각하고 좀 논쟁을 벌인다는 사람들이 이거 지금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말을 지금 여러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믿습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말잖아요. 11장에 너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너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 나는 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근데 나를 알고 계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그것을 너는 나한테 아뢰라. 여러분, 아뢰라고 하는 그 의도가 뭐예요? 우리가 믿지 않으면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내가 엄마를 믿고 아빠를 믿으니까 내가 아들이, 자녀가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안 믿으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모르는 거야. 아, 이 자식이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왜 얘기를 안 하지? 이런 거예요. 그리고 얘기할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고, 그죠? 아니면은 사랑이 너무 크면은, 아니면 하는 것이 이쁘면 걔가 원하던 것을 내가 미리 해줄 수도 있고.
그죠? 이런 삶의 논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그렇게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를 바라고 자기를 아주 세상적인 말로 말하면 막 힘들게 하면서 하나님을 요구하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더 좋아하시는 분이시라고. 그게 뭐예요? 네가 나를 인정하니까 그러니지. 그죠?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분이 모든 것을 허락해 줘야 된다는 것을 내가 믿으니까 기도하잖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없지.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니까 내가 기도한 거 아니겠어요? 참는 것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내가 기다리는 거지. 사람은 조급해서 안 돼. 그러나 하나님을 내가 믿으니까 내가 기다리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끝까지 침묵하는 거예요. 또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 마지막으로 보니까 27절이에요. 이는 사람으로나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한도다. 이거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고 그로부터 우리가 왔고 또 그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라고 여러분 얘기하는 거예요. 신이 우리와 함께 있다고? 어떻게 함께 있어? 세상의 논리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야, 내가 말하는 신? 그래, 그분이 우리 함께 있다고? 어떻게 있는데? 나 지금 못 느끼겠는데? 여러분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은 영으로서 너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은 이제 바울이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 세상의 논리와 얼마나 다르냐고. 세상이 말하는 그들이 풀어서 말하는 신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지. 왜? 인간의 지혜에서 나오는 것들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걸 창조하신 분이라고 바울은 선 하나님, 선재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 똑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이 아침에 나와서 그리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모든 것들의 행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믿으니까 나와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역사하고 계시는구나를 알고 또 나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역사해 주실 것을 믿으니까 믿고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습을 아름답고 복되게 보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오늘도 나를 믿고 내게 기도하는구나. 오늘도 내가 나를 믿고 의지하려고 하는구나. 고맙다. 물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응답하실 거예요. 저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있어서 여러분들 삶 속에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켜주는 복된 한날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 순간 어느 상황에서 어느 시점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순간순간 1분 1초 그 짧은 순간에도 하나님 나를 지켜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는 큰 어려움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멈춰주시고 또 내가 가는 길을 막아주시고 때로는 어떤 삶에서든지 형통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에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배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있습니까? 주님 우리와 우리의 발걸음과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로움으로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니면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들려줍니다. 너희 안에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와 같다고 했습니다. 주님, 너무 오랫동안 아버지 우리가 지치지 않도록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은혜 안에서 오늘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